웃기니까 웃었겠지.
아이씨.
엄마 뛰는 거 겁나 웃기다.
엄마 웃기나?
엄마 뛰는 거 겁나 웃겨요.
어.
하지 마라니. 똑바로 해라. 힘들다, 엄마.
아니, 똑바로 했어.
하나, 둘, 셋. 어.
아야야야. 더맨더머야?
일로 와.
알았어.
이제 열 번.
해. 아, 안 돼. 어. 아, 태워야 좀.
뭐? 안 치고 있었는데 왜 태우고 있는 거야?
아! 어! 칠 수 있는 건데 왜 안 쳐요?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칠 때 이렇게 통 이렇게 통 쳐봐, 통. 그렇지, 통통 통통 통. 그렇지, 그렇지. 짧게 통통 끊어.
아,
에이씨.
알겠어?
아.
와, 자꾸 일로 오노?
몰라, 오빠 있으니까 계속.
저쪽으로 가야지.
아빠 이것 봐요.
어.
아, 바보 같은 짓.
잘하네.
못한대.
뭐, 좀 잘하는 거지.
아, 저 할 수 있어요.
아!
아빠 이것 봐요.
뭘?
저거.
어.
못해.
잘하네. 잘하네.
아, 엄마 짠.
뒤로 가는 거야.
어. <laughs> 네가 넘어지겠다.
그쵸?
어?
모래여서 미끄러워요.
봐봐. 그 축구 아니라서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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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란한 발동작. 오케이. 네 공 몰고 저기까지 갔, 갔다가 다시 와봐. 얼마나 빠른가 보자.
엄마 그만하자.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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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에이, 에이, 너무 많이. 사람들이 쪽으로 간다. 저쪽으로 가자. 엄마 가자. 패스, 패스. 자, 우리 패스. 자, 니도 뛰어. 패스, 자. 자, 어. 자, 패스, 패스, 패스.
아, 어우씨, 아깝다. 미안.
어, 조심, 조심, 너무 힘. 우리 패스하면서 뛰어가 보자. 그래.
아, 좋아.
힘들어. 자, 봐. 여기서, 아, 이렇게 한 거야. 니하고 내하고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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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하면서 할 거야. 자, 패스. 자, 뛰어. 패스. 패스 할 때 나 앞으로. 자, 패스. 그렇지. 아, 너 니 패스. 자, 패스. 패스.
패스 들어가해, 패스 줘. 이러면 뺏긴다. <laughs> 자, 자, 패스. 자, 패스 슛! 엄마한테 슛!